민주당 창당 70주년입니다. 축하합니다. 민주당 정신을 이어받아서 이재명 정부 성공을 꼭 견인하겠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국민의힘 당원 중에서 통일교로 추정되는 당원 11만 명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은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헌법을 위배했다고 봅니다. 헌법 20조 2항에는 종교와 정치는 분리된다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면은 헌법 20조를 위반합니다. 위반했던 겁니다. 국민의힘은 위헌정당이란 것이 입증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입증이 된다면은 국민의힘은 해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화영 전 경기부지사 회유를 위한 검사실 연어회 술 파티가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검찰의 이재명 대통령 죽이기 조작 수사로 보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한 명을 엮기 위해 검찰은 정진상, 김용, 이화영 외에도 수없이 많은 무고한 사람들을 수사로 괴롭혔습니다. 사실무근이라고 했던 당시 수원지검 관계자와 박상용 부부장 검사, 그들의 위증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즉시 구속 수사해야 합니다. 당시 법무부 장관이었던 한동훈, 박성재의 불법적 수사지휘는 없었는지 수사도 필요합니다. 검찰개혁은 제도개혁으로 끝내서는 안 됩니다. 범죄를 자행해온 정치검찰에 대한 인적 청산이 진정한 검찰개혁의 완수입니다. 오늘은 9.19 군사합의 체결의 날입니다. 9.19 군사합의 복원은 한반도 평화의 안전핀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다시 복원해야 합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미래 안보 환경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2018년 9.19 군사합의 체결 이후에 무기체계가 아주 많이 발전했습니다. 다양한 드론, 무인 잠수정 등 신무기체계의 등장은 새로운 안보 위협입니다. 이들을 포함한 새로운 9.19 군사합의, 뉴 9.19 군사합의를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은 한반도 평화를 위한 담대한 여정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건 소방관을 비롯한 경찰과 군인, 수많은 제복 공무원에 대해 국가는 기꺼이 대우해야 합니다. 10여 년 전 받지 못한 미지급 수당 청구 소송을 낸 경기도 2,600여 명의 소방관들의 행정소송이 항소심에서 패소했습니다.
경기도는 소멸시효가 지났다는 입장이지만 경기 소방관들은 전국에서 해당 수당을 못 받은 건 경기도뿐이라고 말합니다. 소방관들의 정당한 수당조차 소멸시효를 앞세워 지급하지 않는 것은 제복 공무원에 대한 예우가 아닙니다. 제복 공무원들의 헌신과 희생을 법으로만 따져서는 안 됩니다. 평생 군인으로서 살아온 사람으로서 가슴이 매우 아픕니다. 아직 대법원 판결이 남아 있습니다. 행정과 법을 내세우기 이전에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책임지는 소방관들에 대한 예우와 관심이 필요합니다. 민주당과 정부, 경기도가 함께 상생의 해법을 찾겠습니다. 이상입니다.